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김진표 국회의장님과 한덕수 국무총리를 비롯한 국무위원 여러분, 서울 마포을 국회의원 정청래입니다. 윤석열 검사 독재 정권의 폭정을 막겠습니다. 민주당이 막겠습니다. 앞서 태영호 의원이 택도 없는 소리를 많이 했는데요. 우리나라에 온 지가 꽤 오래됐는데 아직도 부적응자 같습니다. 특히 지리에 많이 어두운 것 같습니다. 정진상은 경기 동부가 아니라 경기 서부에서 살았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용각산은 소리가 나지 않지만 쌍방울은 원래 소리가 요란합니다. 이재명 대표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법무부 장관 나와주세요. 아, 죄송합니다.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 나와주세요. 장관님, 그동안 행안부 장관 하시느라고 고생이 많은데 스스로 평가하기에 잘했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뭐 제 스스로 평가하기는 좀 성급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썩 잘했다고는 생각 안 되죠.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습니다.
네. 오늘 탄핵소추안이 국회에 제출됐는데 어떤 심정입니까?
나중에 좀 정리가 되면 그때 자세한 말씀을 드릴 기회가 있습니다.
지금은 멍합니까?
아니, 그렇진 않습니다.
기분 좋습니까?
아, 그렇지도 않습니다.
기분 안 좋습니까?
그렇지도 않습니다.
칠십이 시간 후면 집에 가셔야 되는데 집에 가서 뭐 하실 생각 있어요?
그런 말씀에 대한 답변을 드리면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태원 참사 분향소 경찰과 대치 중인데 장관이 뭐 손 쓸 생각 없습니까?
네?
손 쓸 생각 없냐고요. 위험하거든요, 지금. 시청광장. 자꾸 행정 대집행한다고 그러고.
네.
장관으로서 뭐 손 쓸 생각이 없냐고요.
손을 쓴다는 게 어떤 의미신가요?
집행을 중지하든가 아니면 조정 중지하든가.
아, 그것은 뭐 서울시의 권한이기 때문에 제가 서울시에 대해서 뭐라고 답변 드리긴 곤란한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들어가세요. 법무부 장관님 나와주세요.
<clears throat> 장관님, 김건희 여사하고 친합니까?
예. 아닙니다.
안 친합니까?
예?
김건희 여사하고 안 친합니까?
뭐 친하다 말다 할 문제 그런 관계가 아닙니다.
그렇게 친한 사이는 아닙니까?
제가 답을 드렸죠.
카톡 삼백삼십이 건 했던데 안 친한데 이렇게 카톡을 왜 자주 해요?
언제적 얘기를 하신지 모르겠는데요. 그거 다 무혐의 났는데다가 그거 한 건 한 건 챈 거잖아요. 왜 했는지 제가 말씀드렸고.
제가 범죄라고 얘기하지 않았어요. 잘 듣고 얘기하세요.
제가 범죄라고 말하지 않았잖아요.
근데 왜 이렇게 많이 했어요, 카톡?
별로 안 많은데. 의원님 카톡 한번 열어보십시오. 몇 번 왔다 갔다 했었을 때 대화 한 줄 한 줄 개면 그거 금방 금방 넘어갑니다.
삼백삼십이 번이면 거의 뭐 하루에 한 번꼴인데
아닙니다. 그거 잘 모르시고 오신 것 같은데요. 대부분의 경우에, 대부분의 경우에 윤석열, 아니요.
모르니까 알려주세요. 얼마 기간 동안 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하고 당시 했던 것이고요. 제가 그거 여러 번 설명드렸어요. 그거 언제적 얘기를 아직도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연락 안 돼서 서로 주고받았다는데 윤석열 대통령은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돼요?
알고 계시네요.
부인하고?
그걸 왜 저한테 부인하고 연락이 안 된다는 게 무슨 말씀이시죠? 저랑 연락이 안 됐다는 것이 거기서 그런 말씀이 어떻게 나오시나요?
아니, 김건희 여사가 남편하고 연락이 안 되니까 한동훈 장관하고 대신한 거 아니에요?
제가 그 반대라고 말씀드렸죠. 알고 오신 것 같은데 계속 그렇게 말씀하시네요.
윤석열 검사 수행비서 출신 아니죠?
저는 당시에 검사장이고 중요 사안에 대해 총장에 대해서 보고할 의무가 있죠.
김건희 여사 칠 시간 녹취록에 보니까 한동훈 한동훈 하던데 서로 반말합니까?
위원님, 위원님 안 보는 자리에서 한동훈님, 한동훈님 그럽니까?
아니, 김건희 여사 녹취록에 나와요.
저한테 한 얘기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그러면 우리 한동훈 장관한테는 한동훈 장관한테는
아니, 저도 예를 들어가지고 밖에 다른 분한테 위원님 말씀하실 때 위원님, 위원님 그러지 않을 것 같은데요. 예.
뭐라고 그러죠?
아니, 이름 부르겠죠?
한동훈 이렇게?
그렇게 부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한동훈 장관은 김건희 여사한테 호칭이 뭐죠?
저는 그렇게 평소에 대화하거나 그런 사이가 아닙니다. 그거 이미 다 드러난 얘기고요.
한 번도 안 불러봤어요?
그거 언제적 지난 얘기를 지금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김건희 여사 주가 조작도 십 년 지나 수사 안 하는 거예요? 언제적 얘기라서?
아니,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하신다면 그거 지난 정부에서 고발하신 거잖아요. 민주당에서. 그리고 민주당에서 선택한 수사팀에서 수사지휘권 발동하면서 집중적으로 이 년 동안 수사하셨죠. 그럼 그때 왜 기소 안 하셨습니까?
지난 정권이라고 말했습니까?
그렇습니다.
지난 정권 중앙지검장, 검찰총장, 특수일부장 누가 했어요?
이성윤, 이정수 이런 분들 아니었나요?
윤석열이 한 거잖아요.
아니, 지금 그 수사할 때 말씀이시죠. 자꾸 상황을 섞어서 말씀하시면 안 되죠.
중앙지검장, 검찰총장 할 때 수사 제대로 안 한 거잖아요.
그 당시에 이 사건 없었습니다. 아시죠? 없었던 사건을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그때는, 그때 제가 수사팀이었을 때는 소위 말하는 민주당에서 적, 어, 적극적으로 응원해 주셨던 적폐 수사를 하고 있었죠.
한동훈 장관이 이재명 대선 이겼으면 사건 뭉갰을 건가 그런 얘기 한 적 있어요?
제가 그렇게 보도됐고요. 본인께서 그런 취지로 말씀하셨길래 그런 건 잘못된 것이라고 지적한 것입니다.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 선거에서 이겨서 아내 주가, 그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하고 뭉개고 있습니까?
위원님, 지난 정부에서 정권을 잡고 있을 때 진행한 수사잖아요.
논문 표절 뭉개고 있습니까?
지난 정부에 있었을 때 민주당 정권에서 민주당이 고발해서 민주당이 선택한 수사팀에서 수사한 것이지 않습니까? 자꾸 이렇게 섞어서 말씀하시면 국민들께서 오해하실 것 같아요.
김건희 주가 조작 사건과 윤석열 검사의 보직이 묘하게 잘 맞아떨어집니다.
전혀 묘하지 않습니다. 따져보시면 아실 것 같아요.
안 물어봤어요. 잠자코 있어요. 제 얘기 시간이에요.
좀 저희 나중에 제가 말씀드리죠.
자, 이천십이 년 윤석열 검사와 결혼할 때 이 사건이 발생했어요. 사건 번호 백삼십사 호, 삼 호. 금융감독원이 적발했고 경찰 내사를 했습니다. 이때 결혼했어요. 저는 이때 왜 하필이면 두 사람이 결혼했을까? 또 하나, 도이치모터스와 같은 작전 세력들이 엔에스엔 주가 조작에 개입할 때 김건희의 남편 윤석열은 서울중앙지검장이었습니다. 도이치모터스 관련자들이 기소될 때는 김건희의 아내 윤석열은 검찰총장이었습니다. 그리고 도이치모터스 작전 세력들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데 잠재적 피의자 김건희의 남편은 대통령이 됐습니다. 저는 윤석열 대선에 이겼으니 아내의 사건을 뭉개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장관, 소리 지르시는 분들 공천이 불안하신가? 자, 장관님,
예.
이건 감정이 아니라 사실대로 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공판장에서 김건희 여사가 전화로 주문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본인도 알고 계시죠?
보도된 걸 봤는데요.
네.
그거는 지난 정부 수사팀에서 이미 있었던 자료가 현출된 것이죠.
증거 아닙니까? 증거 아니죠?
새로 뭐 언론이 포, 아, 난 게 아니고요.
네.
지난 정부의 수사팀에서 증거자료 잡았던 걸 낸 겁니다. 그게 그렇게 중요한 증거라면 지난 정부 당시에 소환을 했겠죠.
자, 이천십 년 유월 십육일 김건희 씨 통화 기록, 이게 재판정에 나온 겁니다. 저와 이 땡땡 씨 제외하고는 거래를 못하게 하세요. 이게 증거 아니, 안 됩니까?
그게 주가조작 증거라고 말씀하시는 건가요?
제가 알기로 한동훈 장관은 유능한 검사로 알고 있는데 이게 증거가 안 됩니까?
어떤 증거가 되는지 설명해 주시면 제가 들어보겠습니다.
설명 안 해도 잘 아실 것 같아요.
아니, 설명해 주시면 그렇게 말씀하시고 넘어가지 마시고요.
자, 범죄 일람표는 어떤 데 쓰는 물건입니까? 범죄 일람표.
범죄 사실을 설명하는 것이죠. 그렇지만 거기에 주체가 거기 등장하는 사람들의 범죄를 말하는 건 아닙니다.
그렇죠? 자, 화면에 한번 보세요. 범죄 일람표. 김건희 거, 범죄 일람표. 분량 오백이십이 행, 칠천이백팔십이 행, 백오십칠 행, 김건희 등장 횟수 백육 회, 백칠십팔 회, 오 회, 칠천구백육십일 행, 이백팔십구 회. 이게 범죄 일람표예요. 근데 검사들이 이렇게 범죄 일람표를 만들었는데 김건희 여사 억울하시겠어요?
의원님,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서요, 검찰총장 당시였다 그러는데 그때는 수사지휘권을 추미애 장관에 의해서 배제된 상태였다는 걸 제가 지적하고 싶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범죄 일람표가 저게 김건희 여사의 범죄 일람표가 아닌 건 아시고 말씀하시는 거죠?
될 수 있으면 머리도 그렇게 나쁘지 않을 텐데 묻는 말 중심으로 핵심을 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묻는 말이 이상하니까 제가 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죠.
자,
배제돼 있는 거 모르십니까?
윤석열 대선 당시 후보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손실이 많이 나서 집사람이 증권사를 옮기고 선수 이 씨와 절연했다. 이거 허위사실 유포 아닙니까?
저는 이 사안의 내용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지 못합니다. 검찰에서 지금 투명하게 수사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불리한 건 모르는군요.
제가 이 사안을 하나하나 말한다면 제가 이재명 사안을 물어봐도 다 하나하나 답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데 장관, 장관은 참기름, 들기름 안 먹고 아주까리 기름 먹어요?
그게 무슨 소리입니까?
아주까리 기름. 이렇게 깐죽대요. 다시 묻겠습니다. 윤석열 후보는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천십 년 유월 십육일 김건희 씨와 증권사 이 씨와의 통화입니다. 저와 이 씨를 제외하고는 거래 못하게 하세요. 이렇게 통화해요. 윤석열 후보의 말이 거짓말, 허위사실이 된 겁니다. 이거 왜 수사 안 해요?
고발하셨습니까?
고발됐는지 안 됐는지도 파악을 아직 안, 안 하고 있습니까?
아, 질문을 미리 주신 내용이 아니니까요. 저 물어보시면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윤핵관 아니에요, 윤핵관? 자, 그리고 또 김건희 녹취록입니다. 이거 열두 시에 삼천삼백 원에 팔만 주 때려달라. 매도하라 하셈. 칠 초 후에 단 칠 초 만에 김건희 계좌에서 삼천삼백 원에 팔만 주가 매도됐어요. 이거 증거, 주가 조작 증거 안 됩니까?
위원님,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거 지난 정부 검찰 수사 단계에서 다 나왔던 얘기잖아요. 그것까지 판단해서, 그것까지 판단해서 기소 여부를 결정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장관님
예?
됐고요. 자, 그러면 김건희 여사가 대선 때 학력 경력을 부풀렸다. 이거 조작했다는 얘기죠. 범행을 자백했어요. 근데 왜 수사 안 합니까?
예? 잘 안 들, 잘 안 들렸습니다.
범행을 자백했다. 범행을 자백했다고. 학력 경력을 부풀렸다. 조작했다. 자백했어요. 그러면 다른 사람들도 자백하면 안 잡아갑니까?
그게 무슨 말씀이신가요?
김건희 여사가 학력 경력을 부풀렸다. 그 조작했다고 시인했어요. 자백했어요. 대선 때. 그리고 윤석열 당시 후보도 미안하다고 사과했고, 그리고 우리 가족도 예외가 돼서는 안 된다. 이런 말을 했어요. 근데 왜 수사 안 해요?
이 부분에 대해서 고발도 해가지고요. 그게 범법 협의 여부가 있는지에 대해 수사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김건희 씨는 보니까 학력 컴플렉스가 심했는지 대체적으로 학력 경력은 뻥카 인생이에요. 학력 경력은 성형한다고 명문대 나온 게 되지 않고 명품 경력이 되지 않습니다. 한동훈 법무장관 정권 오 년 금방 갑니다. 이거 수사 안 한 사람들 다 직무유기로 수사받을 것 같아요. 장관님, 혹시 본인은 논문 쓰신 적 있습니까?
예? 저 유학 갔다가 한번 쓴 게 전부입니다.
근데 한동훈 장관님은 이건 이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논문 잘 썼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치밀한 성격이고 인용도 자주 하고. 근데 김건희 여사는 회원 유지를 멤버 유지 이렇게 영어로 썼어요. 아무리 친해도 이건 너무했죠.
위원님, 그, 그 부분에 대해서 저한테 물어보실 일은 아닐 것 같은데요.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한테 물어봐 주시든가.
의원님께서 물어보시면 될 문제 같습니다.
전화번호 좀 주세요.
이것도 이거 업무방해 아닙니까, 대학?
위원님, 과거에 어, 추미애 장관이나 이재명 그 대표 같은 경우도 석사 논문 표절 이슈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그렇게 표절이 있다고 해서 그것이 다 업무방해가 되는 건 아닌 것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자, 장관님, 학력 경력 부풀리기 했다.
예.
잘 보이려고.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도 대선 때 인정하고 사과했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제가 가졌던 일관된 원칙과 잣대를 저와 제 가족, 제 주변에 대해서도 똑같이 적용돼야만 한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 이게 대통령이 우리 가족이지만 수사하라는 뜻이에요. 장관님, 모든 아내는 법 앞에 평등하다.
예.
맞는 말이죠.
그게 또 무슨 말씀이신가요?
모르면 통과. 김건희 여사는 이런 범죄 행위로 잠재적 피의자입니다. 체포영장을 청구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고 전직 검찰 간부가 얘기했어요.
이성윤 씨 말씀이시죠?
어, 그, 그건 잘하시네.
예.
어떻게 그건 잘하세요? 자, 그리고 한동훈 장관 개별 사건에 대해 수사지휘 할 수 없죠?
원래 검찰, 그 검찰에서 할 수 있지만 저는 안 한다고 말씀드렸고 안 하고 있습니다.
들어가세요, 이제. 대선 이겼으면 사건 뭉갰을 건가? 국민은 깡패 잡는 배우 아닌 깡패 배우가 궁금하다. 이재명 소환 통상적인 토착비리 수사다. 이거 검찰청법 위반입니다. 앞으로 수사받을 것 같, 같습니다. 국무총리 나와주세요. 국무총리께는 간단하게 몇 가지 묻겠습니다. 십이 구 이태원 참사 외신 기자 클럽 할 때 이렇게 희닥거리고 웃으셨는데 그 총리가 할 짓입니까?
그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사과를 드렸습니다.
또 사과할 일 있어요. 녹사평역 갔다가 왜 빨간 신호등인데 갔어요? 무단횡단 하셨죠?
뭐 그거는 제가 어, 잘못했고요. 또 삼만 원 벌금을 지불했습니다.
범칙금 얼마 냈다고요?
삼만 원 냈습니다.
잘하셨어요. 그 화면 좀 봐주세요. 서해 페리호 침몰 사건, 성수대교 붕괴 사건 등등에서 이런 대형 참사가 나면 보통 총리가 사직서를 냈어요. 근데 한덕수, 한덕수 총리는 왜 사직서 안 냅니까?
저도 국정을 통할하는 국무총리로서 국민의 고통과 유족의 아픔을 무겁게 느끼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사퇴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냥 후임 총리로 실세 권영세 총리설이 막 돌아다니고 있어요. 시중에. 쫓겨나기 전에 먼저 그냥 자진 사퇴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고려해 보시겠습니까?
좋은 충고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 주세요. 국방장관 나와주세요. 소리 좀 그만 지르세요. 육군 참모총장이 천공과 함께 육참 총장 공관을 방문했다는 보고 받았습니까? 안 받았습니까?
그런 사실이 없다라고 본인들이 밝혔습니다.
부승찬 전 국방부 대변인과 언론에서는 이천 년 삼월경 한남동 참모총장 공관으로 두 대의 검은색 카니발이 들어왔는데 앞차에는 김용현 경호차장과 A 의원이 타고 있었고 뒷차에는 천공이 탔다. 뒷차는 그냥 통과시키고 출입 기록을 남기지 말라고 지시했다. 이렇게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허위사실입니까?
의원님 말씀하신 그 내용에 나오는 관련자들이 전부 다 사실로 인정하지 않은 내용들입니다.
최순실 국정농단의 냄새가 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들어가세요. 한동훈 법무부 장관 잠깐 나와주세요. 김건희 여사와 천공에 관련된 발언을 하면 대통령실에서 지금 고발하고 있는데 뭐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김건희 주가 조작 의혹, 천공보다 문제보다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얘기했어요. 학력 경력 부풀렸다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얘기했어요. 논문 표절 엄청 얘기했거든요. 이분들은 왜 고발 안 합니까?
제가 고발 주체는 아닙니다만 김의겸 대변인에 대해서 주가 조작 문제 얘기한 거 고발한다고 했던 거 보도 본 것 같습니다.
김의겸 대변인한테 컴플렉스 있습니까? 제가 묻지도 않으면 김의겸 대변인 얘기를 합니까?
주가 조작을 마-, 말씀하셨잖아요. 민주당 대변인 아니신가요?
이런 사건에 대해서는 고발할 자신이 없습니까?
아니, 말씀드렸잖아요. 그거 고발한다고 말씀드렸다는 보도를 봤는데 그거 아닙니까?
들어가세요.
정권은 짧고 국민은 영원합니다. 국민과 정권이 싸우면 반드시 국민이 이깁니다. 윤석열 정권 오 년 금방 갑니다. 오 년짜리 대통령이 뭐 그리 대단하다고 이렇게 폭정을 합니까? 한동훈 장관 자리에서 그냥 답변하세요. 그런데 말입니다. 사건 번호 백삼십삼 호 김건희 수사는 안 합니까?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